튜덩이라고, 또 핫튜의 투덩이를 섞어서 튜덩이라고 이제 불리는 친구인데,
이 친구의 이름은 우유냥. 이렇게 움직일 때마다 이렇게 방울 소리가 나서 이 친구가 등장하면 방울 소리가 난다고 합니다.
짝꿍을 소개하려고 하는데요. 짝꿍 이름은 쭝남이에요. 그리고 이 입꼬리가 약간 포인트인 것 같은데요.
제 친구의 이름은 쫑베어고요. 저랑 좀 닮았나요?
이 친구들의 이름은 이제 햇몽이라는 친구들입니다. 바로 이 자유분방한 귀라고 할 수 있는데요. 치어리더의 그 이렇게 팔 동작을 우리 햇몽이도 같이 재현을 할 수 있습니다.
캐릭터의 이름은 바로 산덕입니다. 너무 귀엽죠? 어, 진짜 너무 감사드리고 어, 앞으로도 많은 사랑 부탁드려요.
입니다. 이제부터 저와 함께할 이 친구의 이름은 떵별이입니다. 너무 귀여워요. 이렇게 흔들 때도 이렇게 흔들흔들거리고 이렇게 잡을 수도 있고.
친구의 이름이 뿅밍이에요. 이 뿅밍이를 보면은 진짜 매력적인 점들이 엄청 많아요.